이번 영상에서는 드론으로 드론을 안전하게 촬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최신 촬영 장비와 고급 기술자 없이 평범하게 찍는 방법입니다. 온라인상에서 드론이 비행하는 영상은 광고 영상 외에는 쉽게 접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눈 크게 뜨고 찾아보면 어딘가에 있겠지만요. 사실 드론이 드론을 촬영하는 것은 쉽지 않죠. 아빠 말에 따르면 거짓말 조금 보태서 고도의 촬영 기술과 비행 기술이 있어야 한대요. 움직이는 기체를 카메라 앵글에 잡아넣기도 힘들 뿐 아니라 따라잡기도 쉽지가 않죠. 특히 취미용 드론은 기체가 작기 때문에 드론의 추적 기능이 통하지 않습니다. 매빅 프로가 미니를 추적하다가 공중 충돌할 뻔한 영상이 이 장면입니다. 정말 아슬아슬했죠. 한순간에 취미활동이 say goodbye 할 뻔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안전하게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드론이 드론을 촬영한 영상을 편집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상업용 촬영이 아니니까 너무 기대하지는 마세요. 그런데 이를 어떠죠? 이렇게 촬영하려면 드론이 최소 두 대는 있어야 하거든요. 없으신 분은 언젠가는 두 대가 생길지 모르니까 참고로 봐주세요. 먼저 드론으로 드론을 촬영할 때는 반드시 시계 비행을 해야 합니다. 육안으로 드론의 위치를 파악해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죠. 고도는 삼십 미터 이내로 유지하세요. 드론 한 대는 제자리 비행하고 다른 드론을 움직이면서 촬영하거나 여러 대의 드론이 비행할 경우는 반드시 드론의 위치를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촬영해야 합니다. 가능한 드론은 한 명이 한 대씩 조종해야 안전합니다. 고도 및 비행 방향을 서로 알려주면서 비행해야 안전하겠죠? 이륙 지점이 같다면 화면에 나타난 고도를 확인하면 더 좋겠죠. 육안으로 고도를 확인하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두 대 이상 비행할 경우 고도는 오 미터 이상 차이가 나도록 하고 수평 비행 시 거리도 최소 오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촬영하세요. 수직으로 나란히 비행할 경우 아래에 있는 기체는 위에 있는 기체의 프롭의 바람 영향으로 기체가 심하게 흔들리기 때문에 근접 비행 시 조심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긴장되고 겁이 나지만 낮은 고도에서 연습하면 자신감이 붙을 겁니다.
당연히 사람이 많이 모인 지역에서는 절대 비행하지 마세요. 재밌는 구경거리 생겼다고 수십만 명이 모이면 큰일 나겠죠? 그럼 지금부터 영상 잠깐 봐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당신은 정말 멋쟁이입니다.